페라리, 퍼라리는 이탈리아의 고성능 스포츠카 제조사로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페라리의 역사는 여러 중요한 사건과 혁신적인 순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페라리의 주요 역사적 순간들입니다. 1. 설립과 초기. 1939년 페라리는 엔초 페라리, 엔조 페라리에 의해 1939년 Auto Avio Costruzioni라는 이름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원래는 알파 로메오의 레이싱팀이었으나 엔초 페라리는 자신의 회사를 설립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2. 첫 번째 자동차. 1940년. 1940년에 첫 번째 자동차인 Tipo 815를 제작하였으나 제2차 세계 대전으로 인해 큰 활동은 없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1947년에 페라리의 첫 번째 공식 자동차인 125S가 출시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1.5리터 V12 엔진을 장착하고 있었습니다. 3. 모터스포츠 성공. 1950년대. 1950년대는 페라리가 포뮬러 1에서 큰 성공을 거둔 시기입니다. 페라리는 1952년과 1953년에 알베르토 아스카리, 엘버토 어스카리가 운전한 차로 월드 챔피언십을 차지하였습니다. 또한 르망 24시 레이스에서도 여러 차례 우승을 차지하며 스포츠카 레이싱의 강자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4. 상징적인 모델들. 1960년대. 1960년대는 페라리의 전설적인 모델들이 탄생한 시기입니다. 1962년에 출시된 250 GTO는 오늘날까지도 가장 아름답고 가치 있는 클래식 자동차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1960년대 말에는 365 GTB4, 흔히 데이토나, 데이토너라고 불리는 모델이 출시되었습니다.